大家好. 안녕하세요. 헬주먹 TV의 헬주먹 김정석입니다. 2020년을 마무리하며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정말 저의 2020년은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많은 변화가 있었던 만큼 좀 더 생각하는 사고가 더 일어날 수 있게 되었고, 성숙할 수 있게 되었고, 그 다음에 2021년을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헬주먹TV 구독자 여러분들도 계속 헬주먹TV 구독해 주시고 내년에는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헬주먹TV의 뜻이 무엇이냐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. 헬, 주, 먹. 헬은 헬스의 뜻이고 healthcare and health 뜻이고, 주먹은, 주는 주식이에요. 스타! 그 다음에 먹은 먹방. 먹방이라는 의미에는 먹는 것도 있고 또 제가 쿠킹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앞으로 계속 사랑해 주시고요. 헬주먹TV 구독자 200명이 되는 순간 다시 또 이벤트 들어가고 300명 이벤트 들어가고 400명 이벤트 들어가고 500명 이벤트 들어가고 꾸준히 이벤트 들어갈 겁니다. 2021년 12월에는 구독자 1000명이 목표니까 꾸준히 사랑해 주시고요. 안 그러면은 저 쿠팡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바이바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